육십 세부터 시작할 수 있는 육 가지 취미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님께 꼭 보여드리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십 년 넘게 노인의학을 연구하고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해온 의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난주 제 진료실에 칠십이 세의 박영수 어르신이 오셨습니다. 허리가 굽고 얼굴에는 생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선생님, 요즘 아무것도 하기 싫고 매일 집에만 있으니 우울해서 미치겠습니다. 텔레비전만 보다 보면 하루가 가는지도 모르겠고요. 박 어르신의 말씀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것은 비단 박 어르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사십 년간 진료하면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 중에서 은퇴 후 삶의 목표를 잃고 방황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특히 일에만 매진하다가 정년퇴직을 맞으신 분들일수록 이런 증상이 심각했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연구 결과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한 대학병원에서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천이백 명을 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규칙적인 취미 활동을 하지 않는 어르신들의 치매 발병률이 취미 활동을 하는 어르신들보다 무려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 또한 우울증 발병률은 세 배나 높았고요. 더 놀라운 사실은 취미 활동을 하는 어르신들의 평균 수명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평균 칠 년이나 더 길었다는 것입니다. 칠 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박 어르신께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십시오. 예순이면 아직 인생의 절반도 안 사신 겁니다. 그날 이후 박 어르신은 제 조언을 따라 수영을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이미 늙었어, 뭘 새로 시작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제 말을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내용은 예순 살부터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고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취미 활동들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취미는 수영입니다. 수영이요? 저는 물을 무서워하는데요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 말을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앞서 말씀드린 박영수 어르신 기억하시죠? 그분이 수영을 시작한 지 육 개월 만에 제 진료실에 다시 오셨을 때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얼굴에는 생기가 돌았고 허리도 훨씬 펴지셨더군요. 선생님, 저 요즘 아침마다 수영장 가는 게 너무 즐거워요. 수영하고 나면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박 어르신의 변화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의학적으로 수영은 노년층에게 가장 완벽한 운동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물의 부력 때문에 관절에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 대부분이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을 가지고 계십니다. 땅 위에서 걷거나 뛰면 체중의 세 배에서 다섯 배에 달하는 충격이 관절에 전달됩니다. 하지만 물속에서는 체중의 십 퍼센트 정도만 느껴집니다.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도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는 거죠. 둘째, 전신 운동입니다. 수영은 팔, 다리, 몸통, 심지어 호흡 근육까지 모두 사용하는 완벽한 전신 운동입니다. 한 시간 수영하면 오백 칼로리 이상을 소모합니다. 이것은 한 시간 빠르게 걷는 것보다 두 배 가까운 효과입니다. 셋째, 심폐기능이 놀랍게 향상됩니다. 물속에서 호흡을 조절하면서 운동하기 때문에 폐활량이 증가하고 심장이 강해집니다. 실제로 일주일에 세 번, 한 번에 삼십 분씩 수영하는 어르신들의 심장 나이가 평균 십 년 젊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넷째, 우울증과 불안감이 크게 감소합니다. 물속에서 운동할 때 우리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이 대량으로 분비됩니다. 박 어르신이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래도 저는 수영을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걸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요즘 대부분의 수영장에서는 노인 전용 수영 교실을 운영합니다. 강사님들이 아주 천천히 친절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실제로 일흔다섯 세에 수영을 처음 배우기 시작한 김순자 할머니는 지금 팔십 세가 되셨는데 일주일에 다섯 번씩 수영장에 가십니다. 선생님, 제가 이렇게 건강하게 팔십까지 사는 줄 몰랐어요. 수영 덕분입니다라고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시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집 근처 구청이나 문화센터 또는 수영장에 전화해서 노인 수영교실이 있는지 문의하십시오. 대부분 한 달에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로 저렴합니다. 수영복과 수경, 수모만 있으면 됩니다. 이 세 가지 합쳐서 삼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주의사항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수영 전에는 반드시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시고 처음에는 절대 무리하지 마십시오. 십 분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시간을 늘려가면 됩니다. 두 번째 취미는 등산입니다. 산에 오르는 게 무슨 취미예요?
라고 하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등산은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의 철학이고 자연과의 대화이며 무엇보다 우리 몸을 되살리는 마법입니다. 저는 이육 년 전에 강철수라는 환자분을 만났습니다. 당시 예순다섯 세였던 강 어르신은 당뇨와 고혈압, 그리고 심한 우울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라며 눈물을 보이시더군요. 그날 저는 강 어르신께 등산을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완강히 거부하셨습니다. 제 나이에 무슨 산을 올라요. 심장이 터질 것 같은데. 하지만 제가 계속 설득한 끝에 마지못해 동네 뒷산부터 시작하셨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이 지난 후 강 어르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셨습니다. 당뇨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왔고 혈압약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우울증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겁니다. 선생님, 요즘 산에 오르는 게 너무 좋아요. 정상에 오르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입니다. 등산이 우리 몸에 주는 효과는 실로 놀랍습니다. 첫째, 심폐기능이 극적으로 향상됩니다. 산을 오르면서 심장은 더 강하게 뛰고 폐는 더 많은 산소를 받아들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 한 시간씩 등산하는 사람의 심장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평균 십오 년 젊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둘째, 하체 근력이 강화됩니다. 예순이 넘으면 근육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특히 다리 근육이 먼저 약해지죠. 등산은 다리 근육을 강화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오르막길에서는 허벅지 앞쪽 근육이, 내리막길에서는 뒤쪽 근육이 발달합니다. 셋째, 균형 감각이 좋아집니다. 울퉁불퉁한 산길을 걸으면서 우리 몸은 끊임없이 균형을 잡습니다. 이 과정에서 소뇌가 자극받고 균형 감각이 향상됩니다. 낙상사고를 예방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넷째, 비타민 D가 생성됩니다. 햇빛을 받으면 우리 피부에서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비타민 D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우울증을 예방합니다. 실내에만 있는 어르신들 대부분이 비타민 D 부족으로 고생하십니다. 다섯째, 치매 예방 효과가 탁월합니다. 산을 오르면서 길을 찾고 경치를 감상하고 동료들과 대화하는 모든 과정이 뇌를 자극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 이상 등산하는 어르신들의 치매 발병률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육십 퍼센트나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무릎이 안 좋은데 등산을 해도 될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평지 걷기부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완만한 동네 뒷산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등산 스틱을 사용하면 무릎에 가는 부담을 삼십 퍼센트나 줄일 수 있습니다. 시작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동네 등산 동호회를 찾아보십시오. 요즘은 인터넷이나 구청 게시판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혼자보다는 여럿이 함께 오르는 게 안전하고 즐겁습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편한 운동화, 가벼운 배낭, 물, 그리고 간식 정도면 충분합니다. 처음부터 비싼 등산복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익숙해지면 그때 하나씩 장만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그리고 무리하지 마십시오. 처음에는 삼십 분 정도의 짧은 코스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면 됩니다. 혼자 산에 가지 마시고 반드시 동료들과 함께 가십시오. 강철수 어르신은 지금 팔십일 세입니다. 여전히 일주일에 세 번씩 산에 오르십니다. 선생님, 산에 오르면 제가 살아있다는 걸 느낍니다. 구십까지는 거뜬히 살 것 같아요라며 웃으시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세 번째 취미는 그림 그리기입니다. 그림요? 저는 평생 그림 한번 그려본 적이 없는데요 라고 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림은 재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치유이고 명상이며 자신을 표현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입니다. 삼 년 전 예순아홉 세의 이명희 할머니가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남편을 여인 지 일 년이 된 이 할머니는 심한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밤에 잠을 못 자요. 자꾸 남편 생각만 나고 눈물만 나와요. 저는 이 할머니께 그림 그리기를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아해하셨습니다. 제가 무슨 그림을 그려요. 평생 붓 한번 잡아본 적이 없는데. 하지만 제가 끈질기게 설득한 끝에 문화센터 수채화 교실에 등록하셨습니다. 육 개월 후 이 할머니가 다시 오셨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고 눈빛이 살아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 그림 그리는 게 너무 재밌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그림 그리고 있으면 남편 생각도 덜 나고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림 그리기가 우리에게 주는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어 있습니다. 첫째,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그림을 그릴 때 우리는 형태를 인식하고 색을 선택하고 손을 움직이고 구도를 생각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뇌의 시각 영역, 운동 영역, 창의력 영역이 동시에 작동합니다. 이것은 치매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둘째, 손의 미세한 움직임이 뇌를 자극합니다. 붓을 잡고 섬세하게 움직이는 동작은 뇌의 운동 피질을 활성화합니다. 실제로 그림 그리기를 꾸준히 하는 어르신들의 손 떨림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셋째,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합니다. 그림을 그리는 동안 우리 몸의 코르티솔 수치가 평균 이십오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즉, 그림 그리기는 명상만큼이나 강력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입니다. 넷째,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자신이 직접 그린 그림을 완성했을 때의 성취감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에 빠지기 쉬운데 그림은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다섯째, 사회적 관계가 형성됩니다. 그림 교실에 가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함께 그림을 그리고 서로의 작품을 감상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친구가 됩니다. 노년의 외로움을 해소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수채화를 추천합니다. 수채화는 재료가 간단하고 시작하기 쉽습니다. 물감, 붓, 종이만 있으면 됩니다. 삼만 원이면 기본 도구를 모두 살 수 있습니다. 시작 방법입니다. 동네 문화센터나 구청 평생학습관에서 수채화 교실을 찾아보십시오. 대부분 한 달에 오만 원 정도로 저렴합니다. 초보자 반이 따로 있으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생님들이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쳐 주십니다. 혹시 밖에 나가기 힘드신 분들은 유튜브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초보자 수채화, 시니어, 그림 그리기로 검색하면 좋은 강의가 많습니다. 집에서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명희 할머니는 지금 칠십이 세입니다. 수채화 실력이 많이 늘어서 지난해에는 동네 전시회에도 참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 나이에 전시회를 할 줄 몰랐어요. 그림 덕분에 제 인생이 다시 시작된 것 같아요 라며 행복해하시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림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일흔에 시작해도 팔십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네 번째 취미는 정원 가꾸기입니다. 저는 아파트에 사는데 무슨 정원을 가꿔요? 라고 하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베란다 한 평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사 년 전 칠십일 세의 최동식 어르신이 제게 오셨습니다. 파킨슨병 초기 진단을 받고 몹시 우울해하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제 손이 떨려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손 떨림 때문에 물 한 잔 드는 것도 힘들어하셨습니다. 저는 최 어르신께 정원 가꾸기를 권했습니다. 흙을 만지는 것이 파킨슨병에 좋다는 연구 결과를 말씀드렸죠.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부인의 적극적인 권유로 베란다에 작은 텃밭을 만들기 시작하셨습니다. 일 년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손떨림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우울증 증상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선생님, 매일 아침 일어나면 제일 먼저 베란다에 가요. 상추가 자라는 걸 보면 신기하고 기분이 좋아요. 제가 키운 채소로 밥을 먹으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에요. 정원 가꾸기의 효과는 의학적으로도 확실히 입증되어 있습니다. 첫째, 흙 속의 미생물이 우리 면역력을 높입니다. 흙 속에는 마이코박테리움이라는 미생물이 있는데 이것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입니다. 실제로 정원 가꾸기를 하는 사람들의 우울증 발병률이 일반인보다 사십 퍼센트 낮습니다. 둘째, 적당한 신체 활동이 됩니다. 흙을 파고 물을 주고 잡초를 뽑는 모든 동작이 운동입니다. 격렬하지 않으면서도 전신을 골고루 사용하는 이상적인 활동입니다. 한 시간 정원 가꾸기는 약 이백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셋째, 햇빛을 받습니다. 식물에 물을 주고 돌보면서 자연스럽게 햇빛을 쬐입니다. 비타민 디 생성은 물론이고 일주기 리듬이 정상화되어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넷째, 성취감과 책임감이 생깁니다. 씨앗을 심고 매일 돌보면서 식물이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것은 큰 기쁨입니다. 또한 내가 돌봐야 할 생명이 있다는 책임감은 삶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다섯째, 신선한 채소를 먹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직접 키운 무농약 채소를 식탁에 올리는 즐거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영양도 좋고 경제적이기도 합니다. 아파트에서 어떻게 시작하나요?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베란다나 옥상이 있으면 충분합니다. 요즘은 베란다 텃밭 키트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베란다 텃밭으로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키우기 쉬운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상추, 쑥갓, 방울토마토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씨앗이나 모종은 동네 꽃집이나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화분, 흙, 씨앗 합쳐서 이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주의사항입니다. 허리를 숙이는 동작이 많으므로 허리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높은 화분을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한꺼번에 오래 하지 마시고 삼십 분씩 쉬엄쉬엄 하십시오. 최동식 어르신은 지금 칠십오 세입니다. 베란다 텃밭이 점점 커져서 이제는 옥상까지 확장하셨습니다. 키우신 채소를 이웃들과 나누시면서 친구도 많이 사귀셨습니다. 선생님, 정원 가꾸기가 제 병을 치료해줬어요. 매일이 즐거워요라고 말씀하시던 모습이 선합니다. 다섯 번째 취미는 사진 촬영입니다. 카메라요? 그런 비싼 걸 어떻게 사요? 라고 하실 겁니다. 하지만 요즘은 스마트폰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 년 전 예순여덟 세의 정미숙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독립하고 남편마저 바쁘게 일하시니 집에서 할 일이 없어 무료하다고 하셨습니다. 선생님, 하루가 너무 길어요. 시간이 안 가요. 저는 정 할머니께 사진 촬영을 권했습니다. 마침 구청에서 시니어 사진 교실을 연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정 할머니는 반신반의하며 등록하셨습니다. 석 달 후 정 할머니는 완전히 달라져 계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매일 밖에 나가요. 예쁜 풍경, 재미있는 장면 찾아다니는 게 너무 재밌어요. 사진 찍느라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 사진 촬영이 우리에게 주는 효과는 놀랍습니다. 첫째, 세상을 다시 보게 됩니다. 카메라를 들면 평소에 지나쳤던 것들이 새롭게 보입니다. 길가의 작은 꽃, 아침 햇살, 사람들의 표정, 모든 것이 피사체가 됩니다. 이것은 뇌를 자극하고 관찰력을 높입니다. 둘째, 신체 활동이 늘어납니다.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 여기저기 돌아다닙니다. 앉아서만 찍지 않고 높은 곳에 올라가기도 하고 낮게 앉기도 합니다. 자연스럽게 운동량이 증가합니다. 셋째, 창의력이 발달합니다. 어떤 구도로 찍을까, 어떤 각도가 좋을까 끊임없이 생각합니다. 이런 창의적 사고 과정이 뇌의 노화를 막아줍니다. 넷째, 기억력이 향상됩니다. 사진을 찍으면서 그 순간의 감정, 날씨, 상황을 기억합니다. 나중에 사진을 보면서 그때를 회상하는 것은 뇌의 기억 영역을 활성화시킵니다. 다섯째, 사회적 활동이 늘어납니다. 사진 동호회에 가입하고 전시회에 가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사진을 공유합니다. 비슷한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외로움이 사라집니다. 스마트폰으로도 괜찮나요? 물론입니다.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이 매우 좋습니다. 처음에는 스마트폰으로 시작하시고 나중에 더 전문적으로 하고 싶으면 그때 카메라를 사셔도 됩니다. 시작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스마트폰 카메라 사용법을 익히십시오. 자녀들에게 부탁하거나 유튜브에서 시니어 스마트폰 카메라 사용법을 검색하면 좋은 강의가 많습니다. 다음으로 구청이나 문화센터의 사진 교실을 알아보십시오. 요즘은 시니어 대상 사진 교실이 많습니다. 한 달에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로 저렴합니다. 사진 동호회에 가입하는 것도 좋습니다. 인터넷에서 시니어 사진 동호회로 검색하면 여러 모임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함께 출사를 나가고 서로의 사진을 감상하면서 실력이 빠르게 늘어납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사진 찍느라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 특히 위험한 곳에서 무리하게 각도를 잡다가 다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정미숙 할머니는 지금 칠십 세입니다. 사진 실력이 많이 늘어서 지난해에는 구청 사진 콘테스트에서 상도 받으셨습니다. 선생님, 사진 덕분에 제 인생이 다시 시작됐어요. 매일이 즐겁고 행복해요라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기억납니다. 여섯 번째 취미는 악기 연주입니다. 악기요? 저는 음치인데요 라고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음악은 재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쁨이고 치유이며 뇌를 젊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오 년 전 일흔 세의 윤호진 어르신이 오셨습니다. 경도 인지 장애 진단을 받고 크게 낙담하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치매에 걸리는 건가요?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너무 심해요. 저는 윤 어르신께 악기 연주를 권했습니다. 특히 피아노나 키보드를 추천했습니다. 처음에는 황당해 하셨습니다. 제 나이에 무슨 피아노를 배워요. 평생 악기 한번 만져본 적이 없는데. 하지만 제가 여러 연구 결과를 보여드리며 설득한 끝에 동네 음악학원에 등록하셨습니다. 선생님이 시니어 지도 경험이 많은 분이라 천천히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년 후 윤 어르신의 인지 기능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점수가 크게 올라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피아노 치는 게 너무 좋아요. 곡을 외우고 연습하다 보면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아요. 악기 연주가 우리 뇌에 미치는 영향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습니다. 첫째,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악기를 연주할 때 우리는 악보를 읽고 손가락을 움직이고 소리를 듣고 박자를 맞춥니다. 이 과정에서 뇌의 시각 영역, 청각 영역, 운동 영역, 기억 영역이 모두 작동합니다. 이것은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활동입니다. 둘째, 손가락의 미세한 움직임이 뇌를 자극합니다. 특히 피아노는 열 손가락을 모두 독립적으로 움직여야 하므로 뇌의 운동 피질을 강하게 자극합니다. 손가락 운동은 뇌 운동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셋째, 기억력이 향상됩니다. 악보를 외우고 연주하는 과정에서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이 모두 향상됩니다. 실제로 악기를 배우는 노인들의 기억력 점수가 육 개월 만에 평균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넷째, 정서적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음악을 연주할 때 뇌에서 도파민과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이것들은 행복 호르몬으로 우울증과 불안감을 감소시킵니다. 다섯째, 성취감이 큽니다. 처음에는 한 음도 제대로 못 내던 것이 연습을 통해 한 곡을 완전히 연주할 수 있게 되는 순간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어떤 악기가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피아노나 키보드를 추천합니다. 손가락 열 개를 모두 사용하고 혼자서도 멜로디와 반주를 동시에 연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전자 키보드가 저렴합니다. 십만 원대에도 좋은 제품이 많습니다. 하모니카나 오카리나도 좋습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편하며 배우기 쉽습니다. 악기 가격도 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로 저렴합니다. 시작 방법입니다. 동네 음악학원에 전화해서 시니어 레슨이 가능한지 문의하십시오. 요즘은 시니어 전문 음악학원도 많습니다. 개인 레슨은 한 달에 십만 원 정도이고 그룹 레슨은 오만 원 정도입니다. 유튜브로 독학도 가능합니다. 시니어 피아노, 초보자, 키보드로 검색하면 좋은 강의가 많습니다. 집에서 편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손목이나 손가락에 통증이 있으면 무리하지 마십시오. 연습 시간을 점진적으로 늘리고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윤호진 어르신은 지금 칠십오 세입니다. 이제는 제법 어려운 곡도 연주하십니다. 작년에는 실버 음악회에도 참가하셨습니다. 선생님, 피아노가 제 뇌를 살렸어요. 이제는 깜빡하는 일이 거의 없어요 라며 기뻐하시던 모습을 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섯 가지 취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수영, 등산, 그림 그리기, 정원 가꾸기, 사진 촬영, 악기 연주. 이것들은 단순한 취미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마법입니다. 저는 육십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칠십 세에도 활기차게 사는 분이 있고 오십 세에 이미 늙어버린 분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삶에 대한 태도와 새로운 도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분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칠십이 세에 수영을 시작해서 우울증을 극복한 박영수 어르신, 예순다섯에 등산을 시작해서 당뇨와 고혈압을 이겨낸 강철수 어르신, 예순아홉에 그림을 시작해서 상실의 아픔을 치유한 이명희 할머니, 칠십일에 정원 가꾸기를 시작해서 파킨슨병과 싸우는 최동식 어르신, 예순여덟에 사진을 시작해서 무료함을 즐거움으로 바꾼 정미숙 할머니, 일흔에 피아노를 시작해서 인지 기능을 회복한 윤호진 어르신. 이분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믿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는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입니다. 직장에서 해방되고 자녀 양육 부담도 줄어들고 비로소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때입니다. 나는 이미 늙었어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의학이 발달한 요즘 예수는 아직 적습니다. 평균 수명이 팔십 세가 넘는 시대에 예수는 인생의 사분의 삼에 불과합니다. 아직 이십 년 이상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나는 돈이 없어서 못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취미들을 다시 보십시오. 수영은 한 달에 오만 원, 등산은 운동화만 있으면 됩니다. 그림은 삼만 원이면 시작할 수 있고 정원 가꾸기는 이만 원이면 됩니다. 사진은 스마트폰만 있으면 되고 악기는 십만 원대 키보드나 만 원짜리 하모니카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몸이 안 좋아서 못해라고 생각하십니까? 각 취미마다 말씀드린 주의사항을 지키면 됩니다. 무릎이 안 좋으면 수영을 하십시오. 밖에 나가기 힘들면 집에서 그림을 그리거나 베란다에서 정원을 가꾸십시오. 모든 취미는 여러분의 상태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입니다. 완벽하게 준비하려고 기다리지 마십시오. 완벽한 순간은 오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오늘 바로 시작하십시오. 제가 여러분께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저녁 식사 후에 가족들과 이야기하십시오. 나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라고 말씀하십시오. 가족의 응원과 지지는 큰 힘이 됩니다. 둘째, 내일 아침에 동네 구청이나 문화센터에 전화하십시오. 시니어를 위한 프로그램이 뭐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십시오. 친절하게 안내해 줄 것입니다. 셋째, 이번 주 안에 첫 수업이나 첫 활동을 시작하십시오. 미루지 마십시오. 일주일 후는 한 달 후가 되고 한 달 후는 일 년 후가 됩니다. 넷째, 처음에는 서툴고 힘들어도 최소 석 달은 계속하십시오. 새로운 습관이 몸에 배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석 달 후면 그것이 여러분 삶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다섯째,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십시오. 혼자보다는 함께할 때 더 재미있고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못했던 것들을 이제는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쌓였고 시간적 여유도 생겼습니다. 예순 살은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건강도 아직 괜찮고 경제적으로도 안정되어 있고 무엇보다 자신을 위한 시간이 있습니다. 이 황금기를 그냥 텔레비전 앞에서 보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도전과 즐거움으로 채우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제가 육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확신하는 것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한 분들은 모두 예외 없이 진작할 걸 왜 이제야 시작했을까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일 년 후에는 똑같은 말을 하실 겁니다. 아, 일 년 전에 시작하길 정말 잘했어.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어. 지금 이 순간, 바로 지금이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출발선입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냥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가장 행복하고 건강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로운 취미와 함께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십 년 경력의 노인의학 전문의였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